이 시대가 바뀐 거예요. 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가장 시대를 바꾸는 데에, 그러니까 지금 과거 80년대, 90년대, 2000년대에 넘어와서 2010년대 이후에 세상이 아주 급격하게 변하고 있는데, 급격하게 변하는 가장 요체가 뭘까요?
시민.
시민. 그 시민이, 옛날에도 시민이 있었잖아요. 예? 예?
수준.
예, 그 시민의 수준을 바꾼 게 뭘까요? 아, IT 산업 맞아요. 정보예요. 아, 대단하네요. 그리고 답변도 참 잘해주시네요. 어디 가서 이렇게 강연을 하면 묵묵부답이에요. 이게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거든요. 여태까지 우리나라는 그냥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강의하고 학생들은 일방적으로 받아 적고 외우고 그걸 시험 봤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하라면 하라는 대로 따라서 해요. 그러니까 질문할 줄 몰라요. 질문을 하게 되면 또 선생님들은 윽박질러요. 그러니까 괜히 한 소리 들을까 봐 가입 못해요. 또 주변에 있는 사람, 저 새끼 또 잘난 체하더라고. 이렇게니까 또 못해요. 이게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병폐를 낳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세계인들이 대한민국의 이 짧은 기간 내에 급격한 산업화와 민주화를 통해서 발전한 모습을 보고 다 놀라요. 뭐가 과연 대한민국을 이렇게 바꿨을까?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해요? 뭐가 바꿨을까요? 교육. 맞아요. 다 그렇게 얘기해요. 맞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런데 지금에 와서는 이 시대의 변화, 대한민국이 지금 시대가 변화의 시대라고 했는데 그 변화의 시대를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4차 산업혁명 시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4차 산업혁명 시대로 나아가는데 발목을 잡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와서. 그런데 분명히 우리 대한민국이 이 짧은 기간 내에 이렇게 발전하는데 가장 중점적으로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교육이에요. 생각을 해보세요. 1953년도에 전쟁 휴전이 됐어요. 다 모든 것이 다 파괴되고 우리에게 남은 것은 잿더미와 가난밖에 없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다른 나라들과 같이 자원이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오로지 가난 그리고 사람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 세대는 더 이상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자식들한테 가난을 물려줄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서 다 허리띠를 졸라매는 거예요. 드실 거 안 드세요. 그리고 다 그걸 자식한테 투자를 해요. 한 집안에 옛날에는 식구가 많았잖아요. 자식들 보통 대여섯 명 낳고 일반적으로. 그 중에서 제일 똑똑한 놈 한 놈한테 투자를 하는 거예요. 전부 다 몰빵을 하죠. 아버지 어머니가 농사작 할 게 없으니까 누나 또는 동생 전부 다 서울로 가서 식모살이하고 차장도 하고 이렇게 해서 돈 벌어서 아들 하나 딱 똑똑한 놈 공부를 가르치면 옛날엔 그 아들이 그 집안을 먹여 살렸어요. 가능했어요. 근데 지금 가능해요? 지금은 대여섯 명 나요? 한 명 나서 한 명도 관리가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왜 안 된다고? 교육 때문에? 교육은 옛날보다 훨씬 더 많이 시키잖아요. 교육비도 엄청나게 들어요. 애기 하나 낳아가지고 대학까지 졸업시키려고 하면 돈 얼마 들 것 같아요? 보셨구나, 텔레비. <laughs> 야, 대단하시네. 그것까지 보시고. <clears throat> 3억 들죠? 그러면 내가 일반적으로 60이 됐어. 정년이 돼서 남은 그 노후 생활을 하는데 드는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아, 여러분들 노후 설계 안 해요? 얼마 있으면은 기본적인 삶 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먹고 기본적인 거. 에? 2억? 통계 4억 이상. 이거예요. 문제는 옛날에는 자식 하나 잘 키워서 투자하면 그 자식이 그 집안을 다 담당을 해요. 그러니까 투자 잘한 거죠. 그렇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몰빵을 해. 3억 이상의 투자를 했는데 이놈이 사회에 나와서 3억을 빼와요? 못 빼와요. 이게 그러니까 부모도 망하고 자식도 망하고. 그러니까 이 중산 시대가 중산 계층이 무너지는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다 결국은 왜 이렇게 됐을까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것은 수명이에요. 수명. 옛날에는 자식 하나 낳아서 키워서 장가 보내서 웬만큼 하면 그 부모님은 그 안방, 그러니까 아랫목에 머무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약간 길으면 10년, 짧으면 5, 6년 이렇게 모시면 돌아가신 거예요. 그때 그 당시에 그 평균 수명이 50대 중반. 그러니까 환갑잔치를 치렀던 거예요. 환갑잔치, 그러니까 60을 넘으면 많이 사셨다고 큰 잔치를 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자식이 부모님을 봉양을 할 시기가 짧아요. 그러니까 그 짧은 거 그냥 모든 걸 다 해서 정말 최고로 효자노릇 할 수가 있죠. 그게 당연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하고 싶어도 못해요. 같이 늙어가잖아요. 요즘에 제가 마을 노인정 돌아다니면 어르신들한테 받는 민원 중에 하나가 원로 경로당 따로 만들어달라. 80 넘으신 분들이 왜요? 그랬더니만 여기서 같이 쓰시면 안 됩니까? 아니 자식하고 어떻게 같이 쓰냐고. 그러니까 먼저 누가 먼저 오느냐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그러니까 80 넘은 어르신들이 먼저 했으면 그 밑에 사람들이 못 들어. 그 밑에 사람들이 아들 세대가 먼저 와 있으면 그 세대가 못 오시는 거예요. 실질적입니다, 이게. 이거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식도 자기 노후 관리가 안 돼요. 그러니까 부모님을 어떻게 관리를 합니까? 그러니까 부모님 못 모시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 노인네가 노인네를 어떻게 모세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요? 요양원으로 가는 거예요. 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시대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시대적 변화를 안 받아들이려고 해요. 그게 가장 문제가 뭐냐면 교육이에요. 지금 시대가 이런 시대가 됐는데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교육은 우리가 받았던 교육, 여러분들이 받았던 교육을 여러분들 그 자식, 손주들이 똑같이 받아요. 말이 됩니까? 그러면 애들을, 그러니까 우리 교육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칠판에다 막 열심히 쓰세요. 그러면 다 조용하죠? 왜 조용하죠? 받아 적느라고. 이때는 선생님이 다 쓰시고 다 이거 이렇게 설명을 하고 봤지? 쫙 지워버리면 저걸 어디 가서 다시 볼 데가 없잖아요. 그 친구 노트 빌리거나 그러지 않으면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도 쓰고 있어요, 선생님이? 그러면 애들이 집중해요? 왜 안 해요? 네? 검색하면 돼. 검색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선생님이 그걸 쓰고 있어. 이렇게 시대가 변화했는데 이 교육만 안 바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거기에다가 3억씩 투자를 해요. 그 쓸데없는.
여러분들 자녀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 사회에 나가면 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미적분 지금 써먹는 사람 있어요? 그거 왜 공부했어요? 예? 그러니까. 근데 제가 기가 찬 거, 제가 늦둥이 딸이 있어요. 이제 지금 고1인데 작년에, 아니 작년, 재작년에, 작년이었구나. 중3 때 기술 과목을 시험 공부를 하다가 잘 이해가 안 가니까 제 엄마한테 물어봤어요. 그때 제 엄마도 잘 몰라요. 그래서 저한테 갖고 왔어요. 그래서 딱 보니까 기가 찬 거예요. 뭔지 알아요? 나사의 종류. 공부한 기억나죠? 근데 그게 그림만 봐가지고 이게 무슨 나사, 무슨 나사 이거를 구분하기 쉽지가 않아요. 이걸 어떻게 구분하냐. 그래서 내가 너무 화가 났어요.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걸 왜 알아야 돼요? 아까 우리 박 교수님 말씀하셨다시피 4기 때는 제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하는 기술 6가지에 의해서 세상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가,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우리 학생들한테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직업이 어떻게 바뀐다, 그래서 교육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 그걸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건 이제 이미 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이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리더십은 어떤 리더십이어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또 아까 우리 박 교수님께서 말 잘하면 먹고 살 수가 있어요. 사기도 잘 칠 수도 있고. <laughs> 그런데 그렇게 먹고 살 수는 없고요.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clears throat> 근데 사실 정치하는 사람들이 말 잘한다고 그러잖아요. 일종의 사기예요. 저는 그렇게 봐요. 예? 그래요? <laughs> 결국은 이러한 시대에 사는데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이제 우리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뭐라는 거 대략 아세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는 3차 산업혁명 시대, 디지털 시대에 살았다라고 했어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제일 큰 게. 응? 속도? 속도도 있는데 속도는 계속 이렇게 점차적으로 증가되어 왔는데 속도만은 아니에요.
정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개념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모든 것이 공유예요. 옛날에 내가 소유를 했다라고 하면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내 것 챙겨가지고 혼자서 뭐 하려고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폐쇄적으로 하는 거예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다 같이 나눠요. 대표적인 게 우리가 공유하고 있는 경제, 뭘까요? 세계적으로 지금 엄청난 돈을 벌고 있는 사람. 우버. 우버 아세요? 우버 택시. 몰라요? 들어보셨어요? 우버 택시 뭐냐면은 지금 <clears throat> 뉴욕 맨하탄을 가면은, 맨하탄 가보신 분 있어요? 아, 못 가보셨구나. 맨하탄은 그 마천루가 그냥 높은 빌딩들로 쫙 블록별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 높은 빌딩에 엄청난 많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쏟아져 나와갖고 움직이고 있으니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그 길은 한정이 되어 있고. 거기는 차를 갖고 들어가면 지옥이에요. 차를 웬만하면 걸어서 다녀야 돼요. 근데 그러기에는 일 보는 사람들이 바쁘고 그렇다 보니까 택시를 타고, 그런데 택시 부르고 기다리고. 근데 우버 택시는 기다리질 않아요. 딱 가면은 내가 그 스마트폰으로 탁탁탁 찍으면 어디 있다 그러면은 딱 와 있어요. 지나가던 게 딱 쓰는 거예요. 그건 왜 가능해요? 응? 위치가 가능한 게 아니라 택시는 내가 잡으면 내가 점유를 하잖아요. 그런데 우버 택시는 같이 타는 거예요. 사람이 있어도 그냥 그러니까 노선이 없는 택시인 거예요. 어디든지 가서 그냥, 그러니까 뭐 숱하게 지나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디 어디 가면은 그 목적지가 같은 방향이면 딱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편한 거죠. 그러니까 돈을 벌 수. 또 한 가지 뭐 있어요? B&B. B&B 들어보셨어요? Bed and Breakfast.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다 집은 내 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 집이 꼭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있을 필요가 있어요? 이게 멀쩡하게 집이 지금 내 있어. 근데 집이 커. 방이 5개 있어. 그런데 다 출가하고 부부만 살아. 그럼 방이 4개가 비어. 하나 뭐 서재로 쓰든지 뭘 쓴, 뭐 손님이 오면 나로 3개 비어. 그 비워둘 필요성이 있어요? 그 관리비도 나오고 뭣도 하고 그냥 빌려주는 거예요. 근데 내가 빌려 어떻게 어디에다 홍보를 하고 어떻게 하고 이거 비어있다는 거 하고 뭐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가입만 하면 돼요. 가입만.
그럼 B&B에다 가입만 하면 거기서 다 관리도 하고 손님도 받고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게, 그러니까 호텔에 가서 일부러 와서 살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모든 것이 공유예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차가 필요가 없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 차 혼자서 내가 분명히 좌석은 많이 타면 5명이 타고 적게 타면 4명이 타는 거 아니에요. 근데 혼자서 대부분 다 몰고 다니잖아요. 그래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이게 공유 시대, 4차 산업 시대. 그 이전에는 다 소유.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이 소유만, 그러니까 일반적인 물질적인 것만 이러냐? 생각도 공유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여러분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의도라든가 이런 게 지금 다 공유되고 있는 거 알아요? 네? 이해 안 돼요? 빅데이터가 뭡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지금 카톡해요. 여러분들이 사진 찍어갖고 올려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구매해요. 어떤 옷 사요. 여러분들이 그걸 갖고 티켓팅해요. 이게 다 해가지고 클라우드에 다 모여요. 그럼 누가 쓴 거는, 그러니까 대략 누가 쓴 거는 하지만 개인정보망에 의해서 열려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 정보를 이 빅데이터 얘기해요. 여기 이제 정보가 엄청나게 몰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이 사람 취향이 뭐라는 걸 알아요. 요때쯤 되면 화장품을 사더라. 이 사람이 쓰는 화장품은 어떤 거더라. 그러니까 그것을 가지고 여기서 생산해내는 사람들이 예측을 해요. 우리가 파는, 생산하는 A라고 하는 화장품은 요 시점 되면 몇 개가 나갈 거다. 거기 딱 맞춰서. 그러면 그게 없어요, 재고가. 그리고 또 어떤 철이 되면, 예를 들어서 발렌타인가 되면 뭐가 몇 개가 나가더라. 그게 다 통계요. 어느 지역이 몇 개가 나가더라. 그거 맞춰서 다 미리 갖다 놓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공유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시대에 나를 따라라. 리더가 뭐예요? 끌고 가는 사람이 리더잖아요. 따라가는 사람은 팔로우. 그렇잖아요? 리더예요. 이 시대를 이끌고 가는 사람이 나를 따라라.
그럼 어떻게 하면 따라갈까요? 여러분들 그냥 따라가요? 응? 리더와 팔로워의 차이가 뭐예요? 따라가는 사람과 끌고 가는 사람? 저는 이 시대에 필요한 리더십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대한민국을 이 짧은 기간 내에 전 세계에 놀라울 만큼 급속하게 성장시킨, 원조를 받지 않으면 살 수 없던 대한민국을 원조를 주는 나라. 그러니까 원조를 받던 나라가 원조를 주는 나라가 된 나라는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이렇게 만든 게 힘이 교육이었는데 이제는 이 시대에 그 교육이 발목을 잡아요. 과거 시대에는 우리 대한민국은 추격 문화 있었어요. 추격경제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 이미 우리나라는 후발주자예요. 산업화를 하는데 후발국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선진국들이 이미 여러 가지 전자제품이고 뭐고 뭐고 우리 산업들이 앞장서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열심히 따라갔어요. 따라갔는데 급속히 빨리 따라가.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세계적인 기업, 그 산업을 일으킨 분야가 어떤 거예요? 화학, 철강, 조선, 해운, 반도체 이런 거죠. 건설. 그래서 이 반도체 빼놓고 이 5가지를 5대 기간산업이라고. 그게 우리 대한민국을 여기까지 끌고 왔어요. 근데 요즘에 보세요. 조선 구조조정해야 된다고 하고, 해운도 구조조정해야 된다고, 철강도 그렇고 다 그러죠. 화학도 그렇고. 이게 이제는 옛날에는 대량 생산을 해서 대량 소비를 하게끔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들이 엄청나게 규모가 커졌어요. 근데 지금은 바뀌어요. 어떻게 바뀔까요? 전문화됩니다. 내가 필요한 거를 골라요. 그게 가능해졌어요. 왜? 스마트폰을 통해서 전 세계 거를 다 검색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쓰는 안경, 하면 안경을 치면은 전 세계 쭉 나와요. 그러니까 그것을 취향에 따라서 내 특성에 맞는 거. 그러니까 그것조차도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것을 내가 원치 않으니까 내가 스스로 내 것을 디자인을 해서 제조를 의뢰를 해요. 이제는 그렇게 지금 옷도 전부 다 그래요. 실질적으로 지금 내가 입는 옷을 내 취향대로 만들겠다 그러면 드라마를 보다가 저 탤런트가 입은 옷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그거를 딱 검색하면 나와요.
검색을 하면은 그걸 가지고 어디 어디를 바꿔달라 그래갖고 딱 던져주면 하는데, 이제 여기 이 정도가 아니라 어떤 정도냐면은 앞으로는 자라가, 잘 알죠? 그 스페인의 그 유닉스 같은 그런 세계적인 기업인데 거기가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옷을 안 팔아요. 디자인만 팔아요. 디자인만 팔으면 어떻게 해요? 그것을 3D 프린트를 해갖고 뽑아내요.